안녕하세요. 공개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김지한입니다. 이전 강의에 이어 다음 강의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제 local 프로젝트가 이제 와- setup이 완료됐으니 이제, 어, 이제 피알을 어떻게 만들고 GitHub를 통해서 어떻게 협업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ug fix나 이제 어 간단한 코드들은 이제 바로 commit하면 되지만 이제 별도의 추가 기능을 이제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제 다른 방식을 사용해야 됩니다. 기능을 추가하는 경우는 이슈에 이제 자기의 생각을 proposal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능을 추가하는 것이 이제 관례입니다. 먼저 이제 maintainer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슈를 가셔서 새로운 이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간단한 이슈를 만들어서 제가 이제 임시로 되어 있던 홈페이지 주소를 한번 제가 official 주소를 한번 업데이트, 어, 업데이트 하겠다라고 한번 이야기를 꺼내 보겠습니다. 그래서 update homepage address를 이제 정식 버전을 하겠다라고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이제 상세한 정보를 남겨야 되지만 이제 뭐 간단한 추가 설명을 제가 넣고 한번 이 이슈를 submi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슈가 추가되면 혹은 maintainer나 혹은 maintainer나 오너가 이제 응답을 해주게 됩니다. 이제 뭐 어, 좋은 얘기다, sounds good, great 해서 네가 한번 해보, 해봐라 라고 이제 허락이 떨어지면 작업을 하면 되고요. 이제 이제 저기 샵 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이슈에 대해서 번호가 붙게 됩니다. 이제 터미널로 가셔서 오른쪽 터미널은 이제 어, watch task를 돌릴 거고요. 이제 왼쪽은 이제 실제 코드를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는 코드 에디터를 쓴 거와 달리 이제 지금 Vim을 사용하게 될 텐데요. 이거는 이제 Vim을 사용하는 경우는 이제 포크 버전 edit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temp로 되어 있던 부분들을 업데이트를 하고요. 어, 이제 code busking json을 이제 수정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어, 변경 사항을 한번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다른 파일 한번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테스트 코드를 이제 편집을 할 텐데요. 아까 temp에 저장됐던 거를 로 return하는 걸 이제 더블유더블유로 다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게 되면 이제 테스트가 통과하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개의 파일이 모두 변경된 걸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이 commit을 add하고 어, 이제 commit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이제 특별하게 샵 일이 이제 뭐냐면 이슈 번호를 쓰시면 이 commit이 자동으로 그 이슈에 어, 연관되어서 보여지게 됩니다. 이제 push를 하시면 이제 마스터가 아니라 업, 어, update homepage branch 쪽으로 이제 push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push된 내용을 하시 사이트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제 이런 compare and pull request 확인 메시지가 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branch에 보시면 업데이트 홈페이지가 있고요. 어 이제 실제로 이제 추가된 commit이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슈 번호가 이제 링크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타고 들어가시면 이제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이슈가 reference 되어 있는 걸 할 수 있고 그 이슈에 저희가 반영된 코드가 이제 로그로 남게 됩니다. 실제 한번 diff를 변경된 코드를 한번 확인하시고요. 이시고 이제 실제로 이제 compare pull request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제목은 이제 그대로 사용하시고요. 이제 어떤 branch에서 어떤 branch로 merge할 것이다 라는 걸 명시를 하고 실제 메시지를 한번 코멘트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용을 왜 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이제 한번 간단히 넣고 create pull request를 누르시면 이제 pull request에 하나 추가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보시면 이제 Travis나 혹은 이제 code coverage를 세팅했기 때문에 이제 어, pull request가 발생을 하면 이제 Travis 씨아이에서 그걸 자동으로 감지해서 어, 자동으로 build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내가 코드를 잘못 작성하거나 혹은 뭔가 build가 깨지게 되면 그 PR 상태에서 알 수 있습니다. 커버 이제 이제 Travis가 알려돼서 이제 코드 어, overhauls에서 뭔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제 체크 과정이 끝나서 이제 머지가 되기 좋은 상태가 됐습니다. 이제 어, maintainer에서 어, 괜찮다라고 남기면 이제 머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오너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제 commit을 제 피알을 merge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이콘이 바뀌고 제가 만든 com, 어, commit 메시지가 이제 commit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슈를 가셔서 이제 오너가 이제 어, PR cast에 의해서 이제 성공적으로 처리됐다라고 남기면 처음으로 pull, 어, 이 모든 게 과정이 완료가 됩니다. 이 pull request가 이제 와서 그 이슈가 처리되었기 때문에 이 이슈는 다, 어, 닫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업데이트하는 음, 어, commit을 만들어 봤으니 이제 기능을 하나 추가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그래서.
GitHub address를 추가한다라고 이제 이제 이슈를 한번 남겨보고요. 이슈를 하나 만든 다음에 이 이슈에 따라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터미널로 돌아와서 이제 아까 제가 PR 날린 게 있으니까 이제 up, 어, upstream에 있는 최신 사항을 제 그 local branch 쪽으로 merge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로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git에 rebase 해서 upstream master 하시면 제 어, 업데이트 홈페이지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요. 로그를 보시면 이제 제가 아까 보냈던 merge됐던 commit이 적용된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GitHub 주소를 return하는 코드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vim을 통해서 먼저 contribution에 어, property 하나 추가하고요. 어, 임의의 주소를 넣습니다. GitHub property 하나 추가하고 GitHub 주소를 작성합니다. 그 다음에 index 파일에 함수를 추가하도록 아, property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GitHub의 Codebursking 제이슨에서 받은 GitHub 주소를 그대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테스트 코드 watch를 추가하시고요. 이제 테스트 파일을 열어서 이제 추가된 어, GitHub property를 한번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제 주소와 매치되는지, 정확하게 매치되는지 확인하는 코드를 넣고요. 저장을 하면 이제 자동으로 테스트가 수행됩니다. 어, 그럼 이제 어, 변경된 사항을 한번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diff를 통해서 실제 어떤 코드가 추가되고 변경되었는지 어, 확실하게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변경된 파일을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commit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origin에 업데이트 홈페이지로 어, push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의 제가 forking한 어, repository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셔서 new pull request를 하고 제가 마스터가 아니라 이제 제가 어, 업데이트 홈페이지에 있는 branch 선택하시면 방금 추가된 코드에 대해서 PR request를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 pull request를 하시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제목과 간단한 설명을 추가한 다음 create pull request를 합니다. 이제 create pull request를 하면 이제 상대방한테 아, 리뷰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별로 이제 리뷰를 하고 이제 코멘트를 남길 수 있는데 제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치티티피가 아니라 어, reviewer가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사용하라고 이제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내가 잘못했다, 내가 업데이트 하겠다라고 하고 실제로 이번에는 한번 어, submit한 피알을 다시 업데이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에이치티티피에서 일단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어, 수정을 하시고 JSON 파일과 그 다음에 테스트 코드를 수정하고 이제 다시 테스트가 돌아가는 걸 확인한 다음 다시 어, add 하시고 commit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이치티티피에스로 변경했다라는 commit을 추가했고요. 다시 제 branch 쪽으로, 작업 branch 쪽으로 push합니다. 이제 이렇게 돼서 한번 추가를 하시게 되면 이제 commit 메시지 하나가 추가되고 변경사항에 대해서 다시 리뷰를 받을 수 있습니다.